됨. 그럼 이 그래프 위에 있는 한 점을 t라고 두면 되겠지? 그럼 x는 얼마가 돼? T 플러스 일, 또 하나는 삼 티, 그 다음에 이분의 t 플러스 일이 되겠지? 얘를 여기다 뿅 하고 어떻게 집어넣었을 때 식이 성립하면 교점이 있는 거고, 식 성립을 안 하면 없으니까 꼬인치가 되는 거야. 그럼 대입을 해봐. 해봐. 어떻게 되나? 삼, 그러니까 마이너스 t 플러스 이가 되냐? 얘는 구 티는, 아이 뭐 이래. 아, 정말 짱나기 시작한다 또. 이렇게 되는 거지? 마이너스 t 플러스 팔 되지? 얘랑 얘랑 어떻게 같냐? 절대로 등호가 성립할 수가 없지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이런 일은 없다. 이럴 수가 없다. 교점이 생길 수가 없다. 그래서 뭐가 된다?